안녕하십니까. 부동산 신문 읽어주는 공인중개사의 땅사고TV 임동성입니다. 나주혁신도시 상가 공실률 아직도 여전하다 라는 소식입니다. 나주혁신도시 상가를 가보니 인구는 4만에 상가는 1만여 곳, 무분별한 상가 분양의 원인이다. 에너지, 공대, 개교, 광주, 강진간 고속도로 개통 등 효과는 기대해 볼만하다라는 건데 좀 미약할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자, 나주혁신도시에서 식당 운영한 지 3년째지만 빚만 늘어가고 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코로나까지 겹쳐서 상황이 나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네요. 나주혁신도시가 조성된 지 10년 가까이 되지만 상가 건물은 여전히 높은 공실률을 보이고 있고, 특히 조성 초기에 부푼 마음을 가지고 입지해 자영업을 시작한 상인들의 상권 활성화가 되지 않아 폐업을 거듭하고 있는 데다 코로나19 팬데믹 사태까지 더해 더욱 울상을 짓고 있고요. 지난 23일 낮 12시 나주혁신도시 변화가 점심시간에도 불구하고 거리에는 몇몇 사람이 있을 뿐 한산한 모습이고요. 신도시답게 높은 상업시설의 건물들이 즐비하지만 창문 곳곳에는 매매 임대라고만 적혀있는 현수막이 눈에 띄고요. 접근성이 좋은 1, 2층 그나마 식당, 카페 등이 입주해 성업 중이지만 층이 높아질수록 매매 임대 현수막은 더 크게 붙어져 있고요. 혁신도시 중심부 한국전력 인근에 있는 건물들은 그나마 나은 상태입니다. 외곽에 있는 건물들은 통째로 비어있는 곳도 있고 접근성이 좋아 임대계약이 수월한 1층도 비어있는 곳이 대부분입니다. 이처럼 지난 2013년부터 2018년까지 한국전력 등 16개 공공기관이 이전하고 19개 아파트 단지가 들어섰지만 상가는 여전히 높은 공실을 보여 상권 활성화는 미비한 상태고요. 혁신도시 조성 초기 유령도시라고 불렸던 데 비하면 나아진 상태이긴 하지만 상권이 죽어있는 것은 매우 마찬가지입니다. 혁신도시에서 고깃집을 운영하고 있는 김모 씨는 공공기관 이전 후 인구가 많이 늘었다고는 하지만 여전히 힘든 상황이라고 마찬가지고, 장사를 할수록 빚만 늘어가는 구조라며 장사가 잘 되려면 우리 집만 잘 되는 것이 아니라 거리 자체에 활기가 있어야 하는데 상가가 텅텅 비어 있다 보니 분위기도 나지 않고 곧 장사를 접으려 한다라고 토로했고요. 이 같은 공실 문제는 인구에 비해 무분별한 상가 개발 분양으로 인한 것으로 추측되고요. 실제 빛가람동 상가는 1만여 개로 인구 3만 명에 비해 공급이 너무 많다는 게 부동산학계 분석입니다. 그나마 에너지 공대 개교, 아파트 분양 예정 등으로 인구가 더욱 유입될 여지는 있어서 기대를 걸고 있지만 상당 기간이 필요할 것으로 예상되고요. 빛가람동에서 부동산 중개업을 하고 있는 A씨는 현재 전체 상가의 공실률이 60% 이상 추측된다면서 수요가 없는데 상가는 너무 많아 개발해놓고 소화하는데 무리가 있을 수밖에 없다고 말했습니다. A씨는 이어 아파트 개발이 앞으로 5,000세대 이상 더 유입될 계획이지만 단기간에 상가 공실 문제를 해결될 것으로 보이지 않는다. 에너지 공대가 개교했고 광주 강진간 고속도로 개통되고 나서 인구 유입이 충분히 되려면 최소 7, 8년이 더 있어야 상황이 좋아질 것으로 예상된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이렇게 해서 나주혁신도시가 여전히 상권은 좋지 않고 향후에 나주혁신도시가 활성화되려면 7, 8년, 뭐 이렇게 10년 이렇게까지 기다려야 된다라는 좀 암울한 소식이 전해지네요. 하여튼 상가를 투자하신 분도 마음이 좀 너무 안타깝겠습니다. 이상 나주혁신도시 좀 안 좋은 소식을 좀 전해드렸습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네이버 카페 빛가람혁신도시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카페지기이고요. 카페 활동하고 있는 카페 부동산입니다. 나주혁신도시에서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상가 토지 아파트를 전문적으로 하고 있고요. 또 삼성화재도 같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상가 통해서 임대차 매매하신 다음에 화재보험 같이 가입하시면 중개수수료 절반 정도 할인해 드립니다. 그리고 삼성화재의 그 의료실비, 운전자 보험, 자동차 보험, 화재보험, 적금, 치아보험, 연금보험, 상해보험, 통합보험, 자녀보험, 간병보험, 당뇨보험 이런 것도 모두 한꺼번에 취급하고 있습니다. 보험을 또 가입하게 되시면 또 이렇게 저를 통해서 상가 이렇게 임대차 내시고 하시면 네이버 카페 빛가람 혁신도시 카페에 홍보를 해드리고요. 유튜브에도 이렇게 홍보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이벤트 행사를 해서 여러분의 매장에 손님들이 찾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이벤트 비용은 제가 부담해 드립니다. 저를 통해서 많은 사업 같이 윈윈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